다음부터
예.
처음 농사 짓는 분들은 이 비료양 조절하는 것도 굉장히 어렵잖아요. 예, 예.
그건 이 사람한, 이분한테 물으면 이렇게 말하고 저분한테 물으면 뭔 비료 쓰라 말하는데 해도 해도 안 되는 거예요. 그것이 이제 양분 공급한 것이 제일 어려운 것인데 이것도 쉬운 방법이 바사코트더라.
예, 예. 대부분의 일반 비료는 좀 속효성 비료가 많기 때문에 좀만 많이 줘도 문제가 되고, 또 적게 주면 또 그만큼 양분이 이제 부족할 텐데, 바사코트는 조금 많이 주시더라도 뭐 양분이 조금씩 나오니까 어떤 그런 그 양분이 과한 피해가 없죠.
그렇죠, 그렇죠. 예, 예. 예.
예.
그리고 일반 비료는 비료를 주는 시기를 조정을 못 해요.
물론 이제 작물을 잘 관찰하면은 뭐 그런 고수분들은 때에 따라서 제때제때 양분을 주시기도 하겠지만, 그게 아니라면 바사코트는 좀 미리 좀 많이 줘놓으면 추비까지 이제 미리 줘놓은, 미리 준 거잖아요.
예. 어. 예.
그러니까
그렇죠. 식물이 끝날 때까지, 식물이 그 생명이 끝날 때까지 공부하니까는 양분 걱정이 없는 거예요.
아예 비료가 없을 때는 식물이 아예 급격하게 못 자라기 때문에 얘가 이제 바사코트가 하나의 좀 보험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
예. 그렇죠, 그렇죠.
예, 예.
그렇죠.
물론 바사코트 하나만으로 저희가 다 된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, 예, 바사코트를 기본으로 깔고 그러면 이제 양분, 완전한 양분 부족은 이제 안 생기니까.
그렇죠. 이게, 그 바사코트를 기본을 깔고 내가 봐가면서 양분은 수시로 조금씩만 공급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.
예, 예.
이것이 이제 장점이야. 뭐 요소나 엔케이나 속효성 쓰다 보면은 그, 그, 그 조절을 못 하는 거예요, 조절. 그래서 실패를 하는 거죠.
뭐 요소나 엔케이가 뭐 그걸로도 이제 농사 잘 지으시는 분도 많죠. 물론 이제 제때제때 공급 잘 해주시고, 근데 이제 그게 어려우니까.
그리, 음, 그리고 우리나라가 지금 기온이 열대성 고기온으로 변하고 있어요.
맞아요.
요소비료나 복합비료나 엔케이비료가 통했습니다. 근데 우리나라 기온이 열대성으로 변하기 때문에 한 번에 폭발을 해버려요, 이것이. 그래갖고 가비가 돼갖고 죽습니다.
비가 한 번에 너무 많이 오죠.
그렇죠. 근데 이 지금은 우리나라 기, 기온이 열대성으로 변하기 때문에 완효성 거름을 써야 농법이 되는 거지, 속효성 갖고는 전혀 안 맞습니다, 지금. 그래갖고 이제 양파나 마늘이 그 잎마름병이 오고 그것이 다 이 석효성을 써가지고 질, 복합 요소 엔케이를 써가지고 오월 초순경에 잎마름병이 오는 거예요. 약으로도 치료를 못 합니다. 그거.
예.
딱 뿌려놓고 비가 이렇게 뭐 십 밀리미터나 이십 밀리미터 아줘야 되는데 오 밀리미터 안팎 비가 멈춰볼 수가 있어요.
예.
그럴 때는 그 비료가 녹아갖고 구멍 속에 깊은 자으로 몰려갖고 구멍 속으로 몽땅 들어가갖고 그 뿌리를 죽여버립니다.
음.
그래갖고 그 뿌리를 죽고 나서 노랑병이 오니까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. 이거 쭉정이병이 왔다, 녹음병이 왔다, 뭐 별소리를 다 하는 거예요. 잎마름병이 왔다. 근데 그 비료 피해라는 것을 지금 농민들이 잘 몰라요, 지금. 그게 비료 피해입니다.
예.
농민들은 뭐 거기 병 왔다고 농약사 가서 녹음병 약 주라고 영양제 주라고. 그래서 효과를 못 봐. 뿌리를 많이 죽여보기 때문에 치료를 못 하는데, 그것을 농사를 지으려면은 엔텍 베이스라고 있어요. 엔텍 베이스를 이월 초에 한번 뿌리고 삼월 이십일에 한번 두 번을 뿌리는데, 그 증상이 잎마름병이 안 오기 때문에 밑이 잘 들어요. 내가 원하는 밑이 듭니다. 그런데 엔케이나 요소를 워낙에 뿌린 사람은 그 잎마름병이 와갖고 아무리 잘 되더라도 뿌리가 죽어버리기 때문에 밑이 없어요. 나중에 캐보면.
예.
그러면 생산비도 못 건네고 끝나는 사람이 많았습니다. 그래갖고 우리도 우리 옆, 옆에나 내 지인들한테 엔텍 비료를 몇 사람을 공급했는데 다 대박이 났어요. 양파가 한 평당 뭐 보통 삼십 킬로그램 다 넘어버렸으니까요. 근데 보감이나 요소나 엔케이를 쓴 사람들은 평당 십오 킬로그램, 십 킬로그램 난 사람도 많고, 모든 사람은 그냥 노타를 쓴 사람도 있어요.
음. 아니, 올해 양파가 워낙에 작황이 안 좋았죠.
예. 그런 경험이 있으니까 이 완효성 비료 칠십 일 효과 가는 엔텍 비료를 써서 농사를 지면은 성공을 할 겁니다. 그렇다고 해서 다른 비료값이나 유사하게 먹습니다. 다른 비료는 여러 번 해기도 번거롭고 인건비도 많이 들어가고 비료값도 많이 들어가는데, 이건 비료값이 조금 단가가 있더라도 두 번밖에 안 오기 때문에 생산비는 그리 많이 들지는 않아요.